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팔월 오일 월요일 네 시 방금 전에 장이 끝났습니다. 한국은 팔월 육일이고요. 새벽 다섯 시죠. 지금 캘리포니아 낮 한 시입니다. 오늘 뉴욕은 많이 더웠습니다. 팔십팔 도까지 올라갔는데요. 거의 삼십오 도 정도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자, 오늘 많이 더웠는지 날씨 탓인지 오늘 일단은 주식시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다우가 삼만 팔천칠백사 점 공육으로 이 점 육공 퍼센트 정도 또 하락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은 오천백팔십육 점 사팔로 이 점 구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사실은 오전 중에 오천백이십 선까지 거의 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졌었죠. 그래도 그때보다는 조금 반등을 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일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고요. 나스닥도 만 육천이백 점 공팔로 삼 점 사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조금 많이 떨어졌죠. 하지만 오전에 바닥 대비해서는 이 점 구팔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오전에는 사실은 육 퍼센트 하락해서 시작했는데 마이너스 삼 점 사삼 퍼센트로 좀 반등을 삼 퍼센트 정도 해서 끝났습니다. 다행이라고 보고요. 러셀 이천도 이천삼십삼 점 팔일로 삼 점 오팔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사실은 오전에는 천구백구십삼까지 이천 선이 무너졌다가 자, 거기에서 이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 중에 좀 줍줍을 하신 분들은 조금 예, 수익을 또 내신 그런 상황인데요. 어, 중요한 거는 이게 여기서 끝이냐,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빅스 지수 일단은 삼십팔 점 이로 육십삼 퍼센트나 올라갔는데요. 오전에 변동성이 오십오 점 일일까지 올라갔던 상황입니다. 그러다가 삼십팔 점 사일로 내려왔는데 이게 이십이 넘어가면 변동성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지난 오 년 동안 이렇게까지 올라온 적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로 처음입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왔었죠. 그래도 다행히도 오늘 그 변동성이 조금 약화가 돼서 삼십팔로 줄어들었습니다. 조금 시간이 가면서 조금 더 줄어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직도 이십이죠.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 에스앤피 오백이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가장 고점 대비해서 지금 팔 점 사팔 퍼센트 정도 떨어져서 끝났는데요. 어, 올해 전반기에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경우에는 후반기에 이제 역사적으로 천구백오십 년대 이래로 한 팔 점 사팔 퍼센트 정도 떨어진다고 했는데 딱 그만큼 지금 떨어진 상황입니다. 어, 물론 예, 오늘 예, 장중에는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다가 거기서 이제 바닥을 찍고 좀 올라왔죠. 알에스아이도 삼십이 밑으로 떨어지면서 이십구까지 지금 과매도로 떨어졌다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주식시장 떨어진 이유는 이제 주말에 말해드렸던 거랑 지난주 토요일에 말씀드린 거랑 거의 비슷한 상황인데요.
일단은 침체 공포가 굉장히 높았죠. 그래서 오전 중에 사실은 어, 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채권 금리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Hidradenitis suppurativa.
예, 뭐 십몇 비피씩 떨어졌었는데 십 년물이 그나마 좀 반등을 했습니다. 삼 점 칠칠로 일 비피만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 년물은 삼 점 팔구로 일 비피 오히려 올라서 끝났죠. 근데 오전에는 이게 상당히 많이 떨어져서 약간 침체 공포가 있어서 채권 쪽으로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몰렸었습니다. 이렇게 몰렸었죠. 그래서 삼 점 육육까지 떨어졌다가 삼 점 팔일로 올라갔다가 지금 삼 점 칠칠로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금리 이제 채권 쪽으로 굉장히 많이 몰려들면서 침체 공포가 장 전까지는 어마어마했다. 어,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침체 공포를 오전에 어, 어, 야기시켰던 이유는 일본의 주식이 십이 퍼센트씩 떨어지고 당연히 엔화 금리를 올리면서 이제 엔화 상환 때문에 이제 그런 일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이라든지 아시아 쪽, 그 다음에 유럽 쪽도 전반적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어, 오늘 자, 그 채권으로 많이 몰렸었는데 그나마 채권 금리가 떨어지다가 반등을 했습니다. 물론 달러도 백이 점 사사로 영 점 오삼 퍼센트 정도 예, 떨어졌고요. 약간 침체 공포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브렌트유도 오전에는 마이너스였는데 지금은 칠십칠 점 일이로 영 점 사공 퍼센트 올라왔고요. 웨스텍사스 오일 칠십삼 점 팔일로 영 점 삼구 퍼센트 반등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침체 공포가 있다가 좀 반등을 했던 이유는 오전에 저희가 같이 봤었던 아이에스엠 서비스 지수죠. 자, 요게 아침에 반전을 좀 가져왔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토요일에 걸쳐서 제가 얘기를 드렸지만은 아이에스엠 제조업이 지난주 목요일날 좀 안 나오고 금요일날 실업률이 조금 올라가면서 이것 때문에 침체 공포가 있었는데 월요일날 아이에스엠 서비스 지수가 좀 잘 나오면은 그나마 어, 침체 공포가 좀 사라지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마침 맞게 사십팔 점 팔에서 오십일을 예상했는데 오십일 점 사로 오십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쪽으로 보면은 침체가 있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비즈니스 액티비티도 오십사 점 오, 고용도 오십일 점 일로 새로운 주문도 오십이 점 사로 모든 게 서비스 쪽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 전에 나왔던 에스앤피 글로벌의 서비스 피엠아이도 오십오가 나오면서 오십 이상으로 서비스 쪽 시장이 결코 침체를 보여주진 않죠. 그래서 어, 지난주에 있었던 침체 공포가 어떻게 보면은 예, 조금 어, 너무 어, overreaction이 된 게 아니라 과하게 반응을 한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얘기들이 계속 자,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고, 자, 요거에 대해서 에드 야데니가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그래서 천구백, 이게 마치 천구백팔십칠 년하고 좀 비슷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주식거래를 안 해서 잘 모르지만은 이때 주식시장이 한번 크게 월요일날 자, 폭락이 하루, 예, 하루 굉장히 폭락을 했는데 그때는, 그때도 역시 지금처럼 침체 공포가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침체로 빠져드는 게 아니냐 그러면서 크게 한번 빠진 적이 있었는데 오늘 장전에 막 육 퍼센트씩 빠지고 칠 퍼센트씩 빠진 게 약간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그렇게 어, 싶고요. 사실은 팔십칠 년에 어, 하지만 recession, 침체는 결코 발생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이제 시장 내부에서 이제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주식이 그때 한번 폭락을 했는데 오늘도 약간 그런 거랑 좀 비슷하지 않냐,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베어들이죠. 어, 제이피 모건의 마크 콜라노비치라든지 모건 스탠리의 마이클 윌슨 또 나와가지고 뭐 기업들이 실적이 좀 안 나오고 어, 경기가 둔화되고 뭐 이런 것들 때문이다, 뭐 그렇게 또 침체 얘기를 좀 하긴 했는데 어, 야데니 리서치 야데니가 말한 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실제 침체는 없다 그러죠. 그래서 샴도 직접 나와서 얘기를 했습니다. 샴룰에 따르면 뭐 침체가 왔다고는 하지만은 지금 이민자들이 많이 늘어나서 고용이 좀 줄었고 그것 때문에 실업률이 높게 나왔고, 네, 그다음에 경제 지표들 뭐 지디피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은 예, 침체를 나타내진 않는다, 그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오늘 서비스 지수 잘 나오면서 이제 다시 한번 예, 아직은 침체까지는 아니다. 자, 그런 얘기가 좀 나왔고요. 거기에다가 오늘 오스틴 굴스비 총재 한 번 더 나와서 얘기를 했죠. 지금 예, 연준은 예, 시장보다는 덜 반응을 할 것이다. 지금은 overreact, 너무 심하게 반응을 하진 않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주에 나왔던 약한 일자리 보고서는 시장을 좀 흔들긴 했지만은 어, 이런 것들이 또 예, 금리 인하를 또 금리 인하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은 이거 이러한 예, 일자리 숫자가 뭐 실업률이 침체를 나타내는 것 같지는 않다. 또 그렇게 자, 목을 바, 어, 자, 못을 박아줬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자, 육 퍼센트 정도 하락하다가 다시 한 삼 퍼센트 정도 반등을 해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로 이제 끝났다고 볼 수가 있고요. 오늘 골드만삭스에서도 침체 확률을 이십오 퍼센트로 십오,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좀 올렸죠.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걱정을 나타냈지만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는 예, 침체가 안 오고 소프트 랜딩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블룸버그 컨센서스도 거의 뭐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소프트 랜딩이 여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일단은 자, 이머전시 긴급하게 금리를 내려야 되겠다는 얘기는 조금 줄어들었는데 구월 달에는 확실히 어, 백 퍼센트 정도죠. 예, 특히 두 번 정도 내리겠다 팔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십일월 달에도 이제 오십 비피 정도 자, 내려야겠다가 예, 조금 사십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세 번 아침에는 이게 훨씬 높았는데 지금은 이제 세 번 내린다가 조금 더 사십칠 점 구 퍼센트로 올라갔고요. 자, 그 다음에 십이월까지 다섯 번 정도 내리겠다가 사십오 점 일 퍼센트로 올라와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고, 오늘 주식시장은 일단 다 빨갛긴 빨갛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빨간데 어, 그래도 오전에 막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씩 떨어지던 주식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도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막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는데 그래도 칠 퍼센트 끝나, 떨어져서 끝났고, 테슬라 같은 경우도 백팔십이 불까지 내려갔다가 백구십칠 불로 반등을 했고요. 자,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구글 사 점 팔육 퍼센트, 예, 그다음에 애플도 백구십 불대로 떨어졌다 다시 반등을 했죠. 오 퍼센트 떨어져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모든 시장이 거의 다 이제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 종목별로 보면은, 어, 육백구십육 개 종목은 올랐습니다. 오천백삼십 개 종목이 떨어졌는데, 그러면 왜 이렇게 떨어졌냐? 자, 이유는 아침에 얘기 드렸죠. 그래서 애플 쪽에서 마이, 버크셔 해서웨이에서 애플 주식 오십 퍼센트 이제 떨어뜨렸고, 아니, 그러니까 팔았고, 거기에다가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블랙웰의 디자인을 좀 연기한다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아직 확인은 되진 않았는데 엔비디아에서 공식적인 반응이 없는 거 보니까 사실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아무튼 그걸로 인해 가지고 기술주들 위주로 조금 더 자, 많이 떨어졌다 그런 생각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물론 엔캐리 영향도 있죠. 그래서 엔캐리 트레이드가 이제 중단이 되면서 이제 돈이 미국 주식시장에서 조금 빠져나간다 그런 영향도 조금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도 엔화는 강세를 보인 그런 상황이고요. 어, 그거 외에 오늘 암호화폐도 좀 많이 떨어졌죠. 예, 그래서 비트코인은 오만 불이 밑으로 깨졌었는데 오만 삼천사백칠십사 불로 팔 점 육오 퍼센트 정도 떨어져서 끝났고요. 에더리움 이천사백 불로 십일 점 칠육 퍼센트 자, 떨어져서 끝났습니다. 저 오늘 이제 종목별로 보면요, 예, 테슬라를 볼 수 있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많이 떨어졌죠. 사 점 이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 다른 주식들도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뭐 니오 삼 점 구오 퍼센트, 그 다음에 포드는 삼 점 일구 퍼센트, 그 다음에 지엠도 이 점 구육 퍼센트. 이제 경기 침체 걱정이 좀 있었죠. 그래서 리비안이 그나마 좀 덜 떨어졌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자, 오늘은 루시드가 실적 발표 나오는데 지금 일단 육 점 육칠 퍼센트 올라가네요. 실적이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 네, 그 다음에 어, 테슬라는 일단은 많이 떨어졌다가 그래도 회복을 좀 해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전기차 쪽에서 예, 보시면 알겠지만 테슬라가 오늘 백팔십이 불까지 장전에, 예, 장 시작하자마자 좀 떨어졌었죠. 자, 거기에서부터 지금 예, 다시 많이 백구십팔 불까지 반등을 해서 끝났습니다. 사실 장중에는 이백 불도 넘어갔었는데 좀 아쉽지만 백구십팔 점 팔팔에서 끝났고요. 장 끝나고 좀 이백 불이 넘어가네요. 자, 다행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일단은 거의 뭐 과매도까지 내려갔었던 거죠. 예, 지금은 삼십구로 회복을 했지만 거의 과매도까지 내려갔다가 좀 올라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적정 주가보다도 좀 할인을 했던 가격입니다. 뭐 오전에 집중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또 내일은 또 내일의 일이 있겠죠. 자, 일단은 테슬라는 특별한 악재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중국 판매가 십오 퍼센트나 더 증가를 했죠, 칠월 달에. 그래서 지금 씨피씨에이, 어, 지금 중국의 승용차 협회에서 어, 십오 점 삼 퍼센트가 더 늘어서 칠만 사천백십칠 대가 팔렸다. 자, 이런 소식이 들렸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가 이제 버전 사죠. 예, 네 번째 버전의 슈퍼차저를 지금 많이 자, 깔고 있는데 요게 조금 더 빠르게 충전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충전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 그래요. 그래서 이백오십 킬로와트에서 삼백이십삼 킬로와트로 속도가 엄청 빨라졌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 시간 십 분이면 사이버 트럭을 다 충전을 할 수 있는, 자, 그 정도로 속도를 올리고 있다. 자, 이런 소-, 좋은 소식도 들렸고요. 오늘 일론 머스크가 터커 칼슨이죠. 뭐 진-, 옛날 티비 진행자였는데 요 사람한테 테슬라 사이버 트럭을 보내서 리뷰해달라 그런 얘기를 해서 오늘 리뷰를 봤는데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요. 한 시간 정도. 요거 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니까 이렇게 개울 같은 데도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 여기도 이제 예, 잘 지나가는 예, 그런 모습을 자 보여줬습니다.
We're gonna go through wave mode. Rises height, pressurizes battery when driving. We're gonna go through.
자, 뭐 이런 산 숲속도 잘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We just got it in sport mode now. We're like on a, on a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포드보다는 이게 더 낫다. 자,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사이버 트럭이 지금 에프에스디가 이제 장착이 되려고 테스트를 한다고 플로리다에서 사진에 찍혔죠. 그래서 곧, 예, 팔월, 곧, 예, 팔월 달에 예, 에프에스디 십이 점 오가 이제 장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저도 지금 십이 점 오 점 일 점 일까지 받았습니다. 업데이트 두 번이나 더 받았고요. 자, 그래서 오늘도 몰고 나갔다 왔더니 선글라스를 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손도 안 올리고 잘, 예, 운전을 해서 잘 다니더라고요. 예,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확실히 점점 더 자, 신뢰도가 에프에스디 쪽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늘 이제 로이터에서는 공격을 또 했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National Highway Safety Transportation 엔에이치티에스에이에서 이제 지금 사이버 트럭이 지난번에 사고가 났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조사를 한다, 뭐 이런 소식을 냈습니다. 뭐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 이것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다고 보진 않고요. 공매도가 좀 많이 있었죠. 그래서 이천육백만 주나 좀 껴 있었습니다. 육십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공매도가 많이 적은 상태에서 공매도의 힘이 좀 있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오늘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에 공매도들이 들어왔다가 이제 숏커버를 좀 한, 예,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렇고요. 그거 외에는 이제 반도체 쪽이죠. 오늘 반도체 쪽도 어, 많이 떨어졌는데 일단은 경기 침체가 굉장히 컸죠. 예, 경기 침체 공포가 굉장히 컸고, 그다음에 엔비디아 블랙웰이 조금 연기가 된다. 자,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반도체 쪽에 지금, 어, 조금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근데 오전보다는 많이 회복을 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오전에도 예, 속슬 같은 경우에는 사 점 구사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는데 이십삼 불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때보다 회복을 했고, 장전에도 좀 바닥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단기로 하실 분들은, 자, 근데 엔비디아 그래도 백 불 넘겨서 잘 끝냈습니다. 육 점 삼육 퍼센트만 떨어졌고, 그 다음에 어, 인텔도 이십 퍼센트는 예, 회복을 해줬네요. 예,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일 점 칠육 퍼센트 떨어졌고 에스엠에이치 이 점 삼사 퍼센트만 자, 떨어졌습니다. 오늘 참 신기하게도 반도체 주식 중에 에이엠디, 온세미컨덕터, 에이에스엠엘, 램리서치, 울프스피드, 자, 요런 데는 또 올랐습니다. 엔비디아가 블랙웰을 연기한다 그러니까 에이엠디가 좀 기회가 있지 않겠냐 그러면서 에이엠디가 일 점 칠오 퍼센트 올라간 거고요. 에이에스엠엘은 이제 중국 규제에서 좀 면제를 받는다 그런다 그러니까 자, 에이에스엠엘도 좀 반등을 했습니다. 자, 유럽도 조금 반등을 한 그런 상황이죠. 어, 그렇고 이제 엔비디아야 블랙웰 연기한 거에 대해서는 오늘 씨티가 또 한마디를 했는데, 어, 일단은 목표 주가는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사자 의견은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백오십 불 목표 주가 그대로 유지하겠다. 블랙웰이 연기가 되긴 하겠지만 에이치백이나 에이치이백이 여전히 잘 팔릴 거다. 그래서 사자 의견을 내면서 백오십 불 정도 목표 주가를 유지하겠다. 하지만은 삼십 일간 Catalyst Watch에서는 제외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호재가 많이 있어서 막 올라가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그렇게 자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구글이 좀 떨어진 이유는 오늘 이제 검색 관련해 가지고 반독점 소송에서 졌습니다. 자, 그래서 자 너무 검색 쪽에 독점을 하고 있다. 자, 이런 소식이 들렸고요. 그 다음에 팔란티어가 이제 실적이 나오죠. 예, 오늘 팔란티어 실적 나온 날인데 주당 순이익이 어, 예, 구 센트가 나왔네요. 일 센트 더 잘 나왔습니다. 예, 그 다음에 매출은 육억 칠천팔백만 달러로 어, 이천오백만 달러 더 잘 나와가지고 지금 이십일 퍼센트 예, 장 끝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한 번에 이십일 퍼센트 자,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이던스도 자, 이십칠억에서 이십칠억 달러로 예, 예상이 이십칠억 달러만큼 또 냈네요. 예, 어, 실적 잘 나왔습니다. 자, 축하드리고 루시드는 십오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실적이 또 잘 나왔나 봐요. 그래서 루시드는 주당 순이익이 마이너스 이십구 센트인데 이 센트 미스했고 매출이 이억 달러가 나오면서 어, 칠백구십만 달러 좀 더 나왔는지, 자, 요런 거 보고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십오 점 팔육 퍼센트 정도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분기 이천백십 대 어, 생산을 했고 이천삼백구십사 대나 이제 배달을 했네요. 예, 잘 한 것 같습니다. 자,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는 거 좋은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오늘 좀 올랐죠. 자, 이유는 델타 항공 니들 연기된 게 우리 책임이 아니다. 자, 오억 달러 정도 배상을 요구했는데 우리 잘못 아니다. <laughs> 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실적까지 얘기 드렸고요. 오늘 소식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그 외에 이제 쇼핑이나 grocery 쪽 좀 다 빠졌고, 자, 에이아이 쪽에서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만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공 쪽에서도 대부분 다 떨어졌고요. 오늘 에너지 쪽도 예, 대부분 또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에서 방어주 쪽에서 뭐 특별히 올라간 게 없습니다. 노보도 좀 떨어졌고 머크도 좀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소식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안 넘치게 기도드리고요. 내일은 반등해주길 자 기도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요. 자, 내일 아침 라방에서 뵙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 화이팅. 네.